안녕하세요. 뮤지컬 이매지너리에서 준 베이커 역할을 맡은 조훈입니다. 어, 저희 오늘 칠월 오일 십구 시 공연을 끝으로 저희 이렇게 세 명의 마지막 공연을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어, 짧게 막공 소감 인사를 하려고 합니다. 네, 저희 먼저 인사부터 할까요? 안녕하세요, 조훈입니다.
아. 어? 아, 안녕하세요. 방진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막내 황민수입니다.
그, 어떻게 저부터 할까요?
아, 저, 막내인 저부터 할까요?
아, 예, 어, 좋습니다.
나 너무 제라.
예. 아, 예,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laughs> 어, 이렇게 작년 이맘때쯤, 아까 전에 그 보니까 거의 일 년 전 이맘때쯤 공연을 했던 것 같은데, 대구에서 어, 이렇게, 예, 많이 바뀌어서 공연을 이렇게 서울에서 긴 시간 동안 관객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뜻깊고, 어, 재밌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이 이매지너리라는 작품이 뭐 기억을 지우고 상처를 극복해 나아가고 이런 내용과 동시에 저희 마지막 커튼콜 때, 저 커튼콜 정말 좋아하거든요. 저희 커튼콜 리아가 가지고 나오는 이 되게 앙상한 화분이 마지막 커튼콜 때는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우는 이 과정을 정말 좋아하는데요. 뿌리를 내리지 못한 두 형제가 결국 뿌리를 내려서 서로 살아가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공연을 하면서 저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나는 과연 뿌리를 잘 내리고 살아가고 있나라는 의문을 던졌을 때, 어, 저 스스로도, 어, 뿌리를 깊게 내리지 못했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이 공연을 보신 분들 중에서 저와 같이 내 인생의 뿌리는 어디 있을까? 나라는 사람의 뿌리는 과연 잘 내려진 걸까? 라고 의심하고 힘들어하시는 관객분들이 계시다면, 어, 잘 내리고 있다고, 그리고 잘 꽃 피울 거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저희 작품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는 작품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매 순간 바라면서 공연을 했던 것 같아요. 어, 같이 공연하는 팀 사람들, 스태프들, 배우들 포함해서 너무 팀워크가 좋아서 물론 분장실에 있을 때 기가 좀 많이 빨리기는 했지만 <laughs> 그래도 그것마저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극장 오는 발걸음이 정말 룰루랄라 가볍게 출근을 하고 재미있게 공연을 하고 집으로 가는 발걸음이 늘 행복했던 기억만 있어서 저에게는 이 이매지너리라는 공연이, 이 기억이 어, 하나의 핵심 기억으로 또 자리 잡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어, 막공 멘트를 생각을 하나도 안 해가지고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극장을 가득 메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과 너무 고생 많으셨던 모든 스태프 여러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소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그럼 제가 안녕하십니까, 카이 베이커 역할의 황민수입니다. 아, 우선 백십이 회 정도의 공연에서 한 삼분의 일 공연 회차를 공연하면서 어, 뭔가 <clears throat> 어쨌든 이 작품이 가지고 있는 음악의 힘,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되는데요. 저희가 뭐 어떻게 전달을 <laughs> 받은 게 없어요. 근데 이제 뭔가 경험상 이제 다 같이 뭔가 좀 저 아쉽거든요. 이게 보내기가 너무 아쉬워서 뭘 할 건 없고, 그리고 지금 사진도 많이 찍으셨을 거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 구호를 <laughs> 알려드릴 테니까 다 같이 외치면서 어, 저희 세 배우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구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게 그 콘서트 때 채택이 돼가지고요. 가장 작은 공간 안에, 근데 자, 작아요. 작은 공간 안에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건데 저희가 셋이서 가장 작은 공연, 고, 공간 안에 하면 여러분들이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한 공연 있어.
이매지너리 잘 가로 할까요?
화이팅! 아, 잘 가?
어, 좋아요. 근데 잘 보내줘야 또 올 수 있어요.
맞아요.
사랑은 돌아.
<laughs> 그러면 가장, 있어.
준비됐죠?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매지너리 잘 가.
이거 찍는, 찍는다고 안 하시면은 뭐 안 끝나요?
와!
아, 찍는다고 안 해도 왜? 아, 끝, 끝, 그 해줘요.
저 공연은 끝나죠. 끝나야죠. 네.
부탁할게요. 자, 어, 되게 막 빡빡.
진짜.
자, 우리가 뭐였죠?
시, 시, 시작.
가장 작은 공간 안에
가장 따뜻한 공연이 있어.
이매지너리
잘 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잘가 나의 기억들.